어느 날 제가 컴퓨터를 하고 있는데요. 아래서부터 페이스북 메시지가 쭉 떠올랐습니다. 첫 문장이 그거였습니다. 죽고 싶은 청년입니다. 저는 라이프호프 대표를 맡고 있는 조성돈입니다. 라이프호프는 2012년도에 설립이 돼서 지난 8년 동안 이 땅에서 생명문화를 만들고요. 자살 예방을 통해서 생명을 살리는 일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2018년도에 우리나라에서 자살로 인해서 죽은 사람이 13,670명입니다. 하루에 38명이 우리 주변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데요. 사망 원인별로 보면 암, 심장질환, 폐렴, 뇌혈관질환, 그 다음 다섯 번째로 자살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밑으로 당뇨병과 간질환이 있고요. 교통사고가 저 밑에 있는데 교통사고로 인해서 죽는 사람들보다 자살로 인해서 죽는 사람이 2배 이상 많습니다. 자살로 인해서 죽는 사람이 더 많다는 것은 우리나라가 심각한 문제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나라의 자살이 많은 이유는 죽음의 문화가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들의 가치관이 실패를 하고 어려움을 당하면 곧바로 죽음을 생각하게 되는데요. 이것이 우리들이 만들어낸 잘못된 가치관이고 잘못된 문화라고 생각됩니다. 라이프호프는 이러한 생각과 문화를 바꾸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캠페인 사업을 통해 가지고 사람들의 생각을 바꾸려고 노력을 하는데요. 작년에 걷기 대회를 통해서 3만여 명이 이러한 캠페인에 참여를 했었습니다. 또 중고등학교에 가가지고 저희들이 아이들에게 생명의 가치를 심어주고 서로 도울 수 있는 gatekeeper 교육을 시키고 있는데요. 작년에 24,000명이 이러한 교육을 통해서 생명 보듬이로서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자살 유가족들을 위한 모임인데요. 자살 유가족들이 어려움 가운데서 더 높은 자살 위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이들과 함께 모여서 모임을 하고 있고 서로 나누고 있습니다. 특별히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는 저희들이 앞장서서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어느 날 제가 컴퓨터를 하고 있는데요. 아래서부터 페이스북 메시지가 쭉 떠올랐습니다. 그 첫 문장이 뭐였느냐 하면 자살하고 싶은 청년입니다 였습니다. 이 청년이 지난 몇 년 동안 우울증 때문에 약을 먹어가면서 또 자살 시도도 벌써 몇 번을 했던 친구였고요. 주변의 사람들과 단절돼서 고립된 상황이었습니다. 메시지를 나누면서 우리 라이프호프에 와가지고 우리 스태프들과 함께 나누는 것이 어떻겠냐 이렇게 권했고요. 그 친구가 또 다행히 따라주어서 저희 라이프호프에 와서 스태프들과 사귀면서 교제를 넓히고 생각을 바꾸어서 지금 많이 안정된 상태로 바뀌었습니다. 그 친구를 볼 때마다 아, 제가 옳은 일을 하고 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라이프호프에서는 다양한 캠페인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참여해 주신다면 이 일에 저희들이 큰 힘을 얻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경제적으로 후원을 해주신다면 중고등학교에 가서 자살예방 교육을 시키고 생명 보듬이 교육을 시키고 있는데 이 일을 위한 강사비로 저희들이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도와주신다면 저희가 생명을 살리는 일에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생명문화가 죽음을 이깁니다. 감사합니다.